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빨리. 아 씨발 저럴 줄 알았어.
아, 지코다. 상대 지코가 여러 명 친구 불러왔어.
오, 솜브라 금화였네.
음? 우리 팀보 갈까?
그러자.
진정한 자아엔 형체가 없. 오로지 승리만 생각하시오. 패배는 불가능하다고 여기고
아, 젠야타 너무 못한대. 어떡한. 자괴감 오지게 들어버리고.
와, 제가 바빠지겠군요.
공격 시작까지 30초.
이걸 조용히 처리할 방법은
응, 들어왔다.
평화가 함께하길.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이따가 필요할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적을
그대 안에 혼돈이 있어.
상대도 메르시 없다. 뒤에 트레 있어요.
거점을 점령 중이야. 합류할 사람?
안녕하시오.
치유가 필요해.
맥크리 반피, 맥크리 컷하자. 오케이, 맥크리 컷.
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되나 봐.
들어갈래?
이거를 입고 가자.
한조 2층에 부조화.
메르시 잡자.
아이고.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메르시 개피.
작은 차지를
저기 안에 힐러들 있어요.
힐러들 다 개피. 오케이, 로드호그 해킹 나이스.
로드호그 컷.
그대여
그것 좀 잡자.
젠야타 반피.
스스로의 적이 평온을 받아들이시오.
오케이, 컷.
메르시도 컷 됐고.
항상 backdoor는 남겨둬야지. 적을 포착.
불이 붙어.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맥크리 부조화. 어! 와.
<laughs>
위치 변환 완료.
감사합니다.
옴비바바.
내가 돌아오.
힝.
호호.
그대 안에 혼돈이
맥크리 개피.
조화의 길을
쏨님, 니꺼 날립니다.
우리 트레 힐해주고 싶다.
어.
화물 목적지로 가보자.
어! 뒤에 트레 있어요, 화물에.
네, 감사.
화물에 트레 좀. 역행 빠졌어. 맥크리도 있다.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예. 트레 계속 뒤에 있어요.
네. 오른쪽 뒤에 로드호그.
저 앉아서 가는 거 봐. 얌체 같은 놈.
괜찮아, 살 수 있어. 우리 손불안해. 컷.
화물이 가는 내가 가.
변환기 설치 완료.
아, 까비. 나 조화 붙여놨는데. 라인 부조화, 오케이.
궁극기 충전 중이야.
<clears throat> 망치의 초월을 써야 되나?
아마?
유신의 그림자가
어이, 밀렸어요. 위도우 조심해요.
궁극기 충전 중이야.
위도우 나와서.
화물과 하나 되어 움직여. 그대 안에 혼돈이 있어.
라인 망치 있을 것 같아요.
살았어.
봐봐, 이거 봐.
오, 적중. 뭐야, 나, 뭐야.
라인 해킹.
고요를
EMP.
에이.
나이스.
위도 개피 위도.
메르시 오른쪽, 아이고.
싸웁시다.
우리 디바 뒤로 오세요.
Hi.
아이고.
금방 올게.
치료가 필요하니? 알았어.
솜브라 감기 걸렸다. 에치에치하고 다녀.
화물이
오, 우리 위도우 잘했다. 나 죽을 뻔했는데.
토르비욘, 토르비욘. 얘 뭐야, 얘네 뭐야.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오케이, 메르시님 감사요.
위도우, 위도우, 화물에. 아나, 아나. 오케이.
동시 처치.
나이스.
종료.
눈동자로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진정한 자아엔 형체가 없는
안녕하세요.
평화가 함께하길.
적의 공격까지 30초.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안녕하시.
<clears throat> 여기서 와드 박아줘야 된다.
5, 4,
눈동자를 들여다.
파라가 있긴 한데 와드 안 박아줘도 되겠는데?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적을
그대 안에 혼돈이 있어.
둔피 개피 둔피 컷.
우주와 하나가 되시오.
오, 메이 있다, 메이.
변환기 설치.
아이고.
저쪽도 솜브라 있고.
어둠이 내
우와, 뒤집어.
트레 없다 트레 없다. 나이스. 아이고 이건 안 나이스인데.
메르시, 아, 메르시.
파라 떴어요. 파라 부조하긴 한데 볼 사람이 없다.
적을 칠 시간이요.
파라 반피.
쉣.
뺄게요. 비빌 사람이 있어? 트레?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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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가봐 가봐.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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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빌만해.
가가가. 할만해.
나이스. 한조, 한조, 한조 개. 아, 제발 한조 잡아줘.
한조 부조화.
개피.
파라 부조화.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트레 개피.
평온을 받아들이시오.
오케이. 막았다. 비비길 잘했다.
우리 솜브라가 더 잘해.
메이 개피인데, 파라 개피, 파라 개피!
오, 씨발. 오, 씨발.
파라 한 대만. 안 되면 말고. 우리 위도우 죽었어요.
오, 주먹으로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내가 바로 대전 꿀주먹이요.
뭐?
하하.
초월 있어요. 뭐 쓰지?
메이 궁?
난.
온비 죽을 것 같으면 써?
야스. 파라 부조화. 오케이.
눈동자를 들여다보시오.
여기 트레 없다. 먹은 거야? 뭐야, 쟤?
아니, 아니, 아니. 쫄티, 쫄티.
허허.
반가워.
메이 개피.
메이 잡자, 메이 잡자. 메이 잡다가 끝나겠다, 야.
뒤에, 뒤에, 뭘. 오케이, 컷. 아! 파라한테 죽었어요, 저.
살았다, 살았다.
우리 아나 케어줘. 디바님. 오케이.
맥개피.
평화가 함께하기.
오, 얘들아 죽지 마.
남은 시간 60초.
최대한 막아볼게, 썸님이랑.
안녕하시오.
터지지 마.
어, 해킹 당했어.
인류를 체험하시오.
얼었다. 나 또 해킹.
응, 괜찮아?
어, 어.
응, 죽지 않아요? 아나님 고마워요. 상대 메이 있구나. 오케이, 나이스.
남은 시간 30초.
야, 나이스.
어, 나 죽겠다. 아, 아이고.
어, nice. Oh, no. 맞아, 저 솜브라 할 때 한조가 제일 빡쳐.
우리 두 명 죽였어요.
남은 시간 10초.
이겼는데? 솜브라, 솜브라 막으면 돼.
우리 위도우 잘해.
이겼죠?
승리.
수고링.
수고양.
최고의 플레이.